가요계를 뒤흔드는 충격적인 소식이 터졌다. 음반 없는 앨범, 그것도 한국 대중가요의 상징으로 불리는 톱 아티스트가 직접 선택한 전례 없는 도전이었다. 주인공은 바로 국민 가수라 불리는 임영웅. 그는 단순히 노래로만 감동을 주는 가수가 아니었다. 이번엔 음악 산업의 패러다임 자체를 뒤집어버리려는 대담한 한 수를 두었다. 그가 공개한 것은 다름 아닌 CD 없는 포토 앨범북. 양장본으로 제작된 이 책에는 무려 백사십사 페이지에 걸쳐 그의 모습이 고퀄리티 사진으로 담겨있다. 포스터만 해도 두 가지 타입의 접지형이 증정되며 펼쳤을 때 가로 삼십팔 센티미터, 세로 오십이 센티미터에 달하는 대형 사이즈로 구성된다. 이쯤 되면 단순한 팬굿즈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에 가깝다. 게다가 가격은 고작 사천 원. 요즘 시대에 이 정도 퀄리티와 구성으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금액이다. 업계 관계자들조차 이건 수익을 생각하기보다 팬을 위한 결단이라고 입을 모았다. K팝 산업의 그림자와 임영웅의 파격 선언. K팝 팬덤 문화에서 앨범 구매는 단순한 음악 감상이 아니다. 팬들은 원하는 포토카드를 얻기 위해 수십, 수백 장의 씨디를 산다. 하지만 정작 씨디는 열어보지도 않은 채 쓰레기통으로 향하는 경우가 부지기수다. 업계는 이를 팬심을 이용한 소비 왜곡이라 지적하지만 거대 기획사들은 여전히 수익 구조를 위해 이런 시스템을 고수해왔다. 하이브, 제이와이피, 에스엠 등 빅쓰리 기획사들의 음반 매출은 꾸준히 상승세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하이브는 전년 대비 칠십오 점 팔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증가율을 기록했다. 그러나 냉정히 말해 실제 씨디를 음악 매체로 소비하는 사람은 극소수다. 결국 팬들은 원하는 포토카드와 사인회 응모권만 챙기고 나머지는 버려진다. 이 왜곡된 소비 구조 속에서 임영웅은 앨범 없는 앨범이라는 혁신으로 칼을 빼든 셈이다. 대중음악 평론가 김성우는 이렇게 평가했다. 임영웅의 이번 결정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거대한 K팝 산업의 구조적 문제를 정면으로 겨냥한 시도죠. 음반 없는 앨범은 전통적 수익 모델을 거부하면서도 팬들이 진짜 원하는 사진, 콘텐츠를 집중적으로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제이, 제삼의 아티스트들이 뒤따른다면 새로운 문화적 흐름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음악 산업 관계자는 임영웅이 시도한 방식은 위험하지만 건강한 앨범 환경을 만드는 첫걸음이라며 지금까지는 팬들의 지갑을 쥐어짜는 방식이었다면 앞으로는 팬과 아티스트가 더 상생할 수 있는 구조로 변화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은 들끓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드디어 누군가 해냈다. 진짜 팬들을 생각하는 아티스트는 임영웅뿐이라는 글이 쏟아졌다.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서는 CD 없는 앨범 임영웅 혁신 같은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장악했다. 팬 박지현은 인터뷰에서 솔직히 포토카드를 얻으려고 수십 장 앨범을 산 적도 있는데 정작 씨디는 뜯지도 않았어요. 항상 죄책감이 있었는데 이번엔 마음 편히 구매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또 다른 팬은 백사십사 페이지 앨범북이라니 한 권만으로도 평생 소장 가치가 있다고 말했다. 업계에서 더욱 놀라워하는 부분은 가격 책정이다. 사천 원이라는 파격적 금액은 사실상 원가 수준에 가깝다. 이는 수익보다는 팬 만족을 최우선으로 둔 임영웅의 철학을 드러낸다. 양장본, 고품질 인쇄, 대형 접지 포스터까지 포함된 구성을 두고 업계 관계자들은 이건 거의 손해보는 장사라고 입을 모았다. 그러나 임영웅은 개의치 않았다. 그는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물하고 싶었다. 이 같은 행보는 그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임을 다시금 입증한다. 국민 가수라는 수식어가 괜히 붙은 것이 아니다. 나 역시 임영웅의 이번 결단을 보며 깊은 울림을 받았다. 대중음악은 언제나 돈과 팬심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왔다. 그러나 임영웅은 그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팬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직시했다. 그 용기와 진심은 단순히 앨범을 넘어 한 시대의 상징이 될 것이라 확신한다. 결국 임영웅의 선택은 단순한 앨범 발매가 아니다. 그것은 K-팝 산업의 어두운 면을 직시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 선언이었다. 만약 그의 도전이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지 않고 더 많은 아티스트들이 뒤따른다면 K-팝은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임영웅의 이번 행보는 팬 사랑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그리고 이 혁신은 곧 전 세계 K-팝 시장에도 커다란 파장을 불러올 것이다.